2024년 6월 8일 오후 10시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말 빠른 속도로 발전해온 위대한 국가입니다. 작은 나라지만 세계 어느 나라와 경쟁해도 뒤지지 않는 나라입니다. 빨리빨리라는 말, 참 대한민국에서도 유명한 말입니다. 그만큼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면성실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하지만 왜 노후에는 퇴직 후에도 일을 해야 하고 대부분 경제적 여유가 많지 않고 노후 생활이 왜 편안하지 못합니까? 그러면 젊었을 때부터 어떻게 어디에 월급이 나올 때 적립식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투자는 안 하는 것이 더 위험한 것입니다. 그것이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단 부동산은 너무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매가 매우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를 안 하는 것이 더 위험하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제대로 된 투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매년 인플레이션, 물가는 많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월급, 은행 적금, 그것은 매년 오르는 물가 상승률, 인플레이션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열심히 일해 벌은 돈을 은행에 잠자게 해둔다면 결코 노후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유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영원히 일해야 할 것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제가 좋아하는 투자의 귀재, 주식 투자로 세계 부자가 된 워렌 버핏이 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돈을 세계 1등 주식에 묻어두면 잠자는 동안에도 일을 하여 우리의 돈을 불려준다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주식이 S&P 500 인덱스 펀드입니다. SPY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미국 상위 500개 기업을 말하는 것인데 역사적으로 꾸준히 우상해 왔습니다. 연평균 약 20% 가까운 수익률이니 놀랄 수가 없습니다. 이런 S&P 500 인덱스 펀드는 세계 1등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좋은 회사들이 돈을 많이 벌어서 투자를 늘려가고 회사를 더 성장시킵니다. 그리고 자사주 매입을 하여 매년 주가는 더 올라가고 회사는 더 안정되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참 살기 좋은 나라죠.
하지만 주식에서만큼은 투자하기가 개인이, 개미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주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우상향해야 하는데 우리 국내 주식은 오른다 하더라도 그 수익률이 세계 1등 주식에 비해 많이 저조합니다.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우리나라에서는 1등 주식입니다. 정말 최고의 회사고 정말 좋은 주식입니다. 그런데 주가 수익률은 세계 1등 미국 상위 주식에 비해 수익률이 너무 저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수익률이 높은 미국 최고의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미국 주식은 역사적으로 우상향해 왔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한다면 최소 5년은 바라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매월 적립식으로 꾸준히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나의 똑똑함이 아닙니다. 항상 그것은 진득하게 앉아 있는 것입니다. 시장에 대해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은 대단한 기술이 아닙니다. 진득하게 앉아 있는 사람이 드물기에 없기에 큰 돈을 벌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한 투자자라면 자신의 신념을 꿋꿋이 밀고 나갈 용기를 지녀야 하고 시장에 열매를 맺을 때까지 느긋하게 엉덩이 무겁게 앉아 기다릴 줄 아는 지혜로운 인내를 갖춰야 합니다. 주식 투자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워렌 버핏은 내가 죽으면 아내에게 순자산 100조 원, 100조 원을 S&P 500 인덱스 펀드에 90% 투자하고 10%는 채권에 투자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의 굉장히 유명해진 조언 하나가 있는데 이 이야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투자 원칙. 첫 번째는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잊지 않는 것이다.